맞는 것 같다, 또 보니까.
맞아?
이렇게 보니까 또 막 보이지도 않은데 막 엄폐 잡고. 아니, 내 총소리.
아니 나는 유명해. 뭐 방송에서 뭐 저 사람한테 쉘터 닦였네 막 이럴 정도로 많이 많이 하기도 하고 하는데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온 새끼가 그렇게 한다? 대박이지.
눈이 존나 좋기는 하네, 일단.
진짜 존나 북해야 돼 그거.
어.
3분 차이가 내 딜량 70 차이? 내 급이야 내 급 걔. 씨발. 잠깐 7.
정신 나간 소리 한 새끼들이.
그니까 차단 못하냐? 차단 못해 이거 씨발? 레전드 보네. 존나 보기 싫은데 또.
다 안 쓰지만 하나 박아놓. 아, 이 새끼 개인 이성이네. 잠깐만, 템 뭔데?
가임 왜 이렇게 많이 뜨냐?
템 뭐노?
존나 사기치네. 구인수 나오겠네.
안 나, 두 개 나왔. 만나면 이길 수 있냐? 귀족법 받긴 하는데.
개인 뺏어간다 씨발. 아, 저 카직스 나오고.
아, 베인 풀어줄까?
아니 뭐 당장은 필요 없.
베인 너무 겹치는데? 근데 당신? 저 구인수 와갖고 무조건 기절 탈 것 같은데? 아, 이 새끼 니달리를 왜 가는 거야? 아니, 씨발.
네, 이 새끼 총잡이.
이거 하나